포스트코로나 시대 퇴직후 삶의 위기와 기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먼저 포스트코로나 오십 플러스 세대 라이프스타일 보고서를 통해서 오십 플러스 세대가 갖는 관심사, 특히 코로나 전후의 관심사, 특징과 변화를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퇴직 후 삶에 주는 생활비라든지 관계, 시간에 대한 시사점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스타일에 대해서 오십 플러스 실태조사 보고서에서는요, 크게 활동, 관심, 의견, 코로나 변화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퇴직자들, 특히 오십 플러스의 관심사항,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후에 바뀐 삶의 변화를 중심으로 눈에 띄는 데이터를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어떤 것에 관심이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전 연령에서 건강 그리고 노후 준비에 대한 관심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나이별로 조금 세분화해서 보니까요, 나이가 좀 높을수록, 즉 육십오 세 이상 이렇게 될수록 건강, 노후 준비, 그리고 여가, 취미 이런 것들이 나타난 반면 나이가 상대적으로 낮을수록 자녀 교육에 대한 것들이 나타났는데, 특히 오십 플러스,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에 정의하는 오십 플러스 세대는 만 사십육 세 그 이상을 얘기하는데요. 그분들의 경우에는 아직 어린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자녀 교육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좀 늦게 결혼하고 아이가 늦고 해서 뭐 환갑 이럴 때까지 고등학교 교육을 뭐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연령에 따라서 고연령이 될수록 관심사는 바뀌면서 건강이나 노후 준비 쪽으로 쏠려가는 것이 우리들의 일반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물어보는 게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필요한 생활비가 얼마냐, 아니면 적정한 생활비가 얼마냐 이런 것을 물어봅니다. 개인 수준에서도 약 한 이삼백만 원, 그리고 이것이 가구 구성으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자녀가 딸린 옛날에는 사 인 가구 시대지만 지금은 일 인, 이 인도 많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 생활비의 수준은 그래도 대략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선에서 형성이 되는데, 눈에 띌 부분은 월 소득이 많은 가구일수록, 예를 들어서 칠백만 원 이상일수록, 그리고 오백만 원 이상일수록, 삼백만 원 이상일수록 점차 본인들이 생각하는 최소와 적정 생활비 규모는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퇴직해 보면 경험하시겠지만 뭐 직장 생활의 가구 기준으로 뭐 대기업이나 이런 곳을 생활하신 분들은 많이 맞벌이라고 한다면 천만 원은 훌쩍 넘어가고요. 특히 요새 너무 좋은 직장들은 연봉 일억이 넘기 때문에 물론 세금 떼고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돈의 가치는 많이 바뀌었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어, 칠백만 원 상당히 많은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 최저 생활비를 빼면 저축 많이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을 하지만 우리 시니어 세대가 느꼈던 것처럼 그 당시에 화폐 가치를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빠듯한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생활에 맞춰서 살아가는데 막상 퇴직하시고 나시면 자녀교육이나 이런 부담이 떨어짐과 동시에 많은 것을 절약하면서 다시 본인들이 생각하는 최저 생활비 그리고 적정 생활비는 바뀔 수 있다는 것. 그러면서 평균으로 봤을 때는 약 한 삼백만 원 가구 기준으로 이렇게 되지 않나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노후에 뭘 하고 싶습니까? 물어보니까 당연히 취미 활동 그리고 여행 관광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나이가 많아질수록 특히 육십오 세가 돼서 이제 근로소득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어지는 분들이 많아질수록 어떤 질문이 답변이 많냐면요. 어떠한 여행 관광을 가고 싶다. 특히 코로나 시대에 더욱 하죠. 그 전에는 뭐 시골에 살더라도 일 년에 몇 번씩은 같이 단체 여행도 하시고 이런 그 추억이 있을 텐데요. 아무래도 사람들의 관심은 여전히 여행하고 돌아보는 것, 이것도 건강할 때까지 얘기입니다. 그래서 건강 수명이 닿으면 신체 활동의 반경이 축소됨에 따라서 부담을 느끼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들의 로망은 여행 관광일 것 같고요. 눈에 띄는 부분은 전원 생활이 늘었는데 상대적인 겁니다. 타 연령 대비. 이 여기에는 두 가지 가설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전에 그 시니어 세대들 중에 농어촌에 거주하시던 경험, 어릴 적 경험이 있었던 것, 아니면 실제로 종사하시는 분들, 이런 비중이 반영될 수도 있지 않았나라고 추정해 보지만 이 데이터는 서울시를 그 국한해서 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후자인, 그러니까 어린 시절의 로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근로생활과 거리를 띈 어떤 한적한 그런 거기에는 생활비라든지 아니면 주변 여건 이런 것들이 맞물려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아주 높은 건 아니고요. 그 대략 한 십칠 점 이 퍼센트 정도 육십오 세 이상에서 현상을 나타나는데 주목할 부분은 육십 세 미만에서는 십삼 퍼센트 정도로 오십오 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낮습니다. 거기에는 아무래도 현재 생활하는 생활일이라는 것, 그리고 특히 같이 구성을 이루고 있는 배우자의 그러한 생활 반경, 이런 것들도 종합적으로 고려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 아내인 경우도 은퇴를 했는데 예전에는 농촌 생활 아니면 뭐 전원 생활 이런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거들떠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은퇴 생활을 한 일 년 정도 하고 나니까 점차 여기에 대해서 문이 열리고 또 집이라든지 이런 생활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을 봤을 때 우리들이 삶에 있어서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종교 활동인데요.
요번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종교 활동이 굉장히 제한적인 게 많죠. 그럼에도 나이가 많아지면 물론 이전 세대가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은 것도 반영되겠지만 삶에 대한 의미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지는 것이 고연령 육십오 세 이상의 삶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기서 고연령이라는 것은 오십 플러스 세대 관점에서의 고연령이고요. 물론 시니어 삶에 있어서 요새 고연령 정도 하려면 팔 학년을 넘으셔야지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런 것들은 아마 생활 속에서 또는 노인복지관 같은 데 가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노후 준비 생활에서의 중요한 요인은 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건강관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생활비가 좀 빠듯한데 여기에 대한 충분한 생활비를 마련해야 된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득별로 보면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소득이 가구 기준으로 칠백만 원 이상이면 뭐 저희들 기준으로 상당히 풍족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분들의 경우에 어떤 것이 관심이냐 할 때 건강관리가 타 연령 대비 상당히 높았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그 충분한 생활비 부분은 살짝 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육백구십구만 원까지도 어떠한 충분한 생활비에 대한 니즈가 비슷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삼십팔 퍼센트까지 가는데요. 그것은 어떤 누구나 마찬가지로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지만 칠백만 원이 넘어가는 우리가 생각할 때 일반적인 그냥 고소득 가구인 경우에는 그때에는 더 중요해지는 것은 가족관계 이런 것들이 살짝 타 연령 대비 좀 높아지는 현상이 있지 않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전후에 뭐가 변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순서대로 보면 관광 및 야외 나들이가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문화예술 관람, 주로 이것도 데이터를 보게 되면요, 뭐 고액의 문화예술 이런 것은 아닙니다. 주로 영화라든지 아니면 뭐 단순한 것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체의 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주는 행복도 굉장히 소소하죠. 저 같은 경우도 비용이 안 드는 문화예술 관람을 선호하는데 뭐 서울에 있다 보니 서울에는 아무래도 미술관, 박물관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곳을 미리 예약을 하면 상당히 즐길 수 있으면서 비용도 안 드는 그런 활동이 가능해 보이는 그런 혜택이 있기도 합니다. 또한 사교 모임을 더 활발히 하겠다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후에 물론 무시하시고 생활하신 분도 많지만 많은 대다수의 분들은 조심조심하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사교 모임 활동은 굉장히 줄어들거나 아예 없어지는 경우도 많아질 것 같습니다. 나아가서 운동 및 스포츠 활동도 어, 아름아름하거나 다시 원상복귀 되어가고 있지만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요새 뭐 그 투자 부분에서는 리오프닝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 이전에 했었던 것에 대한 수요, 사람들의 관심은 주로 놀러 가거나 문화예술을 향유하거나 사람들과 어울리거나 신체 단련을 하는 즐거운 스포츠 활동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럼 건강 상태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을 네 가지로 물어봤는데요. 가장 크게 우려하는 것은 아, 고립된 것을 느꼈다. 동시에 우울함을 느낀다. 마찬가지로 체중의 경우에 약간 증가하게 됐다. 뭐 이런 순으로 답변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 이런 원인들, 그러면 코로나십구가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대인관계가 축소되고 일상이 무료해졌고 근로소득이 줄어들었고 대신에 이제 가사활동은 그 부담은 늘어났고, 또 이런 답도 있습니다. 자유시간 증가에 따라서 심리적인 부담이 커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이 시간은 늘어났는데 이 시간을 어떻게 선용할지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 막연하거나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두 가지 갈래로 나타나는데요. 휴식을 통해서 정서적, 신체적 안정을 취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이 증가해서 좋았다라는 것도 있지만 반면에 가족과 있으면서 갈등과 불화가 심화되었다. 이런 얘기들도 나타나는 것을 봤을 때 개인에게 주어지는 그 시간을 이번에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어떻게 자가격리하시거나 확진자인 경우에는 아마 뼈저리게 느끼셨을 텐데 온전히 일주일 이상을 그 구분된 공간에서 지냈을 때의 그 고립감, 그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대해서 이러한 장단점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은 시니어 삶에 있어서는 우리가 무조건 맞이해야 할 당연한 다가올 미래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삶의 질에 대한 질문에서 전체적으로 더 나빠졌다, 어느 게 가장 나빠졌냐를 봤을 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적인 관계들 아무래도 축소되고 사람을 만날 수 없으니까 그렇고요. 또 개인 활동에 있어서도 그렇고 무엇보다 경제적인 상황이 악화되었다라는 분들도 여전히 많습니다. 이게 양극화가 이천이십이 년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화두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시니어 삶에 있어서도 극명합니다. 지금 대기업이나 좋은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오히려 더 임금이 상승하고 오히려 더 편안한 일자리가 확보되는 그런 장점을 느낄 수도 있었지만 많은 자영업자라든지 저 같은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아주 극심한 그 경제적 활동이 어려움 속에 있었고요. 특히 자영업으로 투자를 하거나 유지를 해야 분들은 대출을 증가, 그 대출의 증가, 그 다음에 이자의 불어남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심하게 얘기했을 때는 파탄의 지경까지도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 사회에 골고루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가 많이 확인해 볼 수 있어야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가 더욱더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또 질문을 나왔는데 왜 삶의 질이 부정적이냐에 대해서 실제로 이제 먹고 사는 게 생활비 마련이 빠듯하다. 그리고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 같다. 노후 준비는 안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럼 연령을 봤을 때 사십오 세, 즉 비교적 상대적 저연령에서는 아무래도 일자리가 어렵다, 찾기가 어렵다 이런 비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적은 분들일수록 생활비 걱정이 크다. 예를 들어서 가구 소득에서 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아, 생활비 때문에 정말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특히 가구 기준으로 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약 사십 퍼센트 정도는 여전히 생활비 마련이 어렵다라는 것이 나의 미래가 불안하다라는 그런 주된 답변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늘어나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여가 활동을 늘리겠다, 그리고 어울리겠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다른 세대와 교류해 보겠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잘 몰랐습니다. 제가 이십 년 전에 실버산업 전문가 포럼이라는 곳에서 활동을 했는데요. 당시에는 이제 육십 대 육 학년 선생님들이 굉장한 시니어였죠. 이 선생님들이 주도를 하면서 어울리는 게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의 경험과 지혜가 있는 분들과 만날 수 있는 게 젊은 사람에게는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오십 대 이렇게 넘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아, 여기였, 반대의 경우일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 관계나 모든 곳에서 떨어져 가는데 내가 젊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얻을 수 있는 에너지가 있구나. 특히 옛날의 기억에 젊은 사람이 만나주니 참 영광입니다라는 얘기를 하신 어르신들을 뵐 수 있었는데요. 저는 그 말씀이 맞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세대와 교류할 수 있는 것은 굉장한 행복이라는 느낌이 들어가고요. 또 다음에는 가족과 취미, 자기개발, 일, 종교 이런 것도 있지만 아주 미세하게나마 자원봉사를 하겠다 라는 것도 일 점 삼에서 약 삼 퍼센트 정도 있고요. 또 지역사회 모임에 참여하겠다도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아는 지인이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 그 지인의 말씀이 뭐 굉장히 왕성한 사회활동을 하시던 분인데요. 어, 당신의 그 삶의 지경이 어느 정도 지역사회로 국한이 되다 보니까 그럼 내가 이곳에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곳에서 같이 봉사를 하거나 이곳에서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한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제 아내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왕성한 사회활동을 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똑같은 관점입니다. 좀 자원봉사라든지 지역사회에서 어울릴 수 있는 것, 그래서 가장 바라는 로망이 어, 동네에서 어릴 때 누구야 놀자 했을 때 만날 수 있는 친구가 있었던 것처럼 그런 분들과 뭐 간단한 슈퍼라든지 편의점 앞에서라도 아주 가벼운 식당 앞에서 같이 술 한잔 나누면서 아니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아니면 봉사하는 곳에서 땀 흘리면서 같이 즐거움을 나누는 이런 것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러나는데, 점차 우리의 관심도 일반적인 것에서 좀 더 세밀하고 촘촘한 것들로 나아갈 것으로 전망을 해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퇴직 후 삶에 있어서 우리는 누구나 돈의 문제, 그리고 건강에 대한 것, 그리고 시간에 대한 고민을 갖게 됩니다. 근데 앞에서 보신 것처럼 가구생활 소득이 칠백만 원이건 아니면은 이백만 원 이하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생활비에 대한 고민은 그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어느 정도 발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비단 부자뿐만 아니라 현금 흐름에 대한 관리를 잘못했을 때 한 발자국만 실수하더라도 주변에 뭐 보증이라든지 사업 실패라든지 투자 실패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를 너무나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은 우리의 삶의 가운데 꾸준히 가야 될 문제이고 우리는 여전히 이 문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코로나를 통해서 겪은 것은요, 관계에 대한 겁니다. 우울해지고 고립되어진 세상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사람들과 어울릴 것인가, 특히 비대면뿐만 아니라 대면에서 이 활동을 어떻게 늘릴 수 있고 그것이 얼마나 행복한 소박한 소소한 행복이었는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것보다 더 큰 숙제가 남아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 엄청난 이 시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채울 것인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시간표가 있죠. 우리 꼬맹이 딸도 이제 방학을 했는데, 졸업을 했는데, 초등학교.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럼 너무 설레는 거죠. 겨울방학 때 뭐 할까? 봄방학 때 뭐 할까? 이러한 설렘이 과연 시니어들에게도 있는지, 계신 분도 있고, 생활의 어려움이나 건강의 악화로 그렇지 않고, 아니면 그런 것도 있다 하더라도 관계의 악화로 고민하는 분들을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일 년에 그래도 한 천 명 정도의 시니어들을 그 전문 리서치 과정에서 만나 뵙고 듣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보면은 건강하신 분들은 정말 건강에 대한 간절함이 계시고요. 그러면은 생활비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국가 안전망이라는 것이 계속 보완되고 있고, 물론 중간에 낀 세대는 문제일 수 있지만 그런 것이 개선되는 것이 있고요. 일자리라는 것도 댓글이나 실제로 보시면 당신의 몸이 건강하시고 의지가 있다면 뭐 어쩔 수 없이 여전히 우리 사회에서 돌봐야 될 한 사에서 이십 퍼센트의 어려운, 정말 본인의 뜻이 아니라 사회적인 구조적인 것 아니면 그 환경 이런 것으로 처해진 어려운 분들도 계시지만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이러한 그 소득에 대해서도 계속 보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한 가지 불가능한 것은 바로 시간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면 결국 시간은 돈이다, 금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쉽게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점차 맞는 거고요. 누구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이 시간, 오늘이라는 시간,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주어질 시간, 이것들을 과연 무엇으로 채우시겠습니까? 어릴 때는 뭔가 성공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학습으로, 그리고 일할 때는 내가 그곳에서 성장하고 또 그곳에서 성취를 이루는 성취감으로, 그런데 은퇴하고 나서 관계라든지 기회가 줄어들고 소득도 줄어드는 것이 명확해 보였을 때, 그러면 그때 남은 시간을 어떻게 무엇을 하거나 채울 수 있을지에 대한 아주 진지한 고민이 필요하고요. 삶은 어떤 시니어의 삶, 은퇴 후의 삶을 계획하고 계실지 궁금하고요. 댓글을 통해서 의견 주시면 서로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